여러분들 무슨 노래 또 들을래요?
만개화요.
호랑수월과 만개화. 만개화 한번 가보죠.
여기 매화가 핀 이유를 내게 물으면 지난 봄이 짧아 다시 폈다 하겠소. 매일 봄 터지는 꽃내음으로 추억하듯 되살려 보내. 바람결에 피어올라 잊지 못하고 남아버린 생을 채우네. 흩날리는 꽃잎이 되려 하네. 춤을 추며 피워내는 만개한 꽃잎 사이 쏟아진 향기 따라 채우려네. 봄에 만날 꽃향기 품어 하늘 위로 날리네.
와. 아, 미쳤다, 진짜.
감사합니다.